와, 버섯 백화점이 따로 없네요.
얼마씩 이거는?
15만 원이. 요거는 18만 원. 요건 비 안 맞은 거고, 요건 비 맞은 거예요.
아, 비가 많이 와서.
어떻게 비가 왔는데 비가 안 맞았지?
아따.
비 오기 전에 따다는 거예요.
이 앞에 것은 18만 원이고요. 이쪽은 15만 원씩이라네요.
이게 15만 원이 할 때 들어온 거예요. 이게 이제 키로수가 많이 올라가고.
와, 능이 뭐 사이즈 좋네요. 또 이렇게 송이도 있고요. 어마어마합니다. 막 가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
이거 늦게 들어온 거 30만 원. 응.
아따. 예. 제1능이로, 예, 일컬어지는 버섯의 왕입니다. 능이버섯. 아, 좋습니다. 가시 아주 양 좋습니다. 요 A급 18만원씩, 비 안 맞은 건 이게 1kg에 18만원씩 팔고 있고요. 좀 비 맞은 것은 15만원씩, 키로에 15만원씩 팔고 있다네. 와, 엄청나게 있네. 보기만 해도 그냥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. 능이 향이 그냥 확 풍깁니다. 요거 그냥 닭에다 넣고 삶아서 그냥 먹으면은 끝내줍니다. 또 물에다 끓여서, 예, 기름장에 들기름에 찍어 먹어도, 예, 맛있고요. 일능이 이표고 삼송이라고 일컬어지는 버섯의 왕. 특히 항암효과 또 면역력도 좋고요. 혈관 개선에 좋다는 무주등입니다. 무주등이.
이거 얼마나 하고 하시나요?
이거 18만원, 15만원이라고 해요. 이 앞에 것은 18만원이고 요거 이제 15만원. 야. 어머님, 이 송이는 얼마씩이에요?
여기 25cm
예. 예, 아, 좋다, 송이.
22만 원, 100은 25만 원, 500g에 예.
이거 키로, 500g. 아, 이건 이제 송이야, 아따. 22만원 500g에. 이거 큰 거 25만원씩.
25만 원.
싸리버섯은요?
싸리버섯 이거는 키로 5만 원, 제 뒤에 건 3만 원.
이건 완전 A급이네.
예.
참쌀인가, 이게?
예.
아따, A급. 안 부서지고 그대로 있네. 요것은 키로에 5만원씩이랍니다.
능이 얼마씩이야?
15만 원.
5만원.